오늘 우리가 이제 제사 계명의 마지막 시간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제사 계명을 이렇게 하나씩 둘씩 살펴보면서 일단 제 자신이 참 큰 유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의적으로 좀 고민을 하게 돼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십 계명에 남아있는데, 이것은 어떤 절기와 관습, 즉 시민법과 관습법이 아닌 도덕법으로 주께서 주신 것인데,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주의를 지켜야 될 것인가? 하루 온종일을 주께 드려야 되고, 주께서 이 하루 온종일을 복되게 하셨으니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쉬어도 하루 온종일을 주께 드려야 된다. 하루 온종일을 주님 앞에서 안식해야 된다. 하루 온종일을 공적 사적 예배로 드려야 된다. 이런 견지에서 생각하니까 확실히 많은 자유와 또 생각할 여지가 또 많아지고 다른 사람들을 권면할 때도 좀 도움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의 의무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떤 의무로서가 아니라 복음으로서 사계명을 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참 아쉬우면서도 계속 기대가 됩니다. 너는 기억하라 가 이 사계명의 첫머리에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 보는 것이죠. 이 기억하라라는 말씀이 이제 신명기에 나와 있잖아요. 신명기 오 장 십사, 십오 절을 봅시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우리 날이 아니라 주님의 날인 거예요. 주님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내 나귀나 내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그러면서 너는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것이 십계명 중 오직 이 사계명에만 주어져 있어요. 기억하라가. 계속 보세요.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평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기억하라. 그 이유를 요리문답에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안식일이 유익이 있기 때문에 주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기억하라 라고 이제 권면하시고 우리의 경종을 깨우시는 거죠. 기억하라. 이날 복된 날인데 기억하지 않으면 유익이 없느니라. 기억하라. 신명기에서는 뭐를 기억하라고 얘기합니까? 아, 그렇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강한 손과 편 팔로 애굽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야 낸 것을 기억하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요. 그러니까 이것을 뒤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억하지 않고 지키면 별로 유익이 없어요. 사실 신명기, 우리가 지금 이 오 장 말씀을 봤지만 신명기 전체가 즉, 즉 신신당부하니까 신 아닙니까? 거듭 얘기하는 거잖아요. 두 번째 말씀이라 되고요. 기억하라는 것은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제가 주일 설교 때도 말씀드렸죠. 학습에 있어서 기본 중에 기본은 반복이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잊어버리는 존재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신앙의 학습과 또 제자의 삶과 또 우리에게 복받는 삶을 활짝 열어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명령하세요. 기억하라. 기억 안 하면 신앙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누군가 기억을 계속 자극해줘야 되죠. 이게 부모의 역할이요, 설교자의 역할이요, 교육자 역할이요, 또 신자 상호간의 역할이고요. 뭔가 새로운 정보를 주라는 건 아니에요. 기억나게 하는 거예요. 너 여태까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좀 생각해봐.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기억하는 거예요. 아, 맞아, 그랬지. 여러분, 제가요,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가지고 주일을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저녁 예배를 드립니다. 성전을 떠나가기 전 머리를 숙일 때 너무 아쉬워요. 마지막 회일송을 이걸 부르는데 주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달라고 하더라고요. 집에 안 가고 싶어요. 너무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주님을 그렇게 만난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너무 이 주일의 복됨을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신앙이 떨어지고 마음의 열정이 약할 때마다 그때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 어린 아이를 만나주셨던, 그것도 주일에 만나주셨던, 주일을 복되게 해주시고 그거를 체험하게 해주셨던 주일.
주일에 병원 찬양을 합니다. 병원에 층층을 다니면서 찬송가를 부르면요, 환자도 은혜를 받지만 환자 보호자들의 위로를 받아요. 그리고 병원 뜰에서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한 다음에 다시 교회로 갑니다. 그래서 일부 예배 성가대를 하고 학생, 학생 모임을 하고 노방전도도 하고 너무 행복했어요. 그러므로 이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요, 우리의 복음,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그동안 망각하고 있었던 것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신앙이 회복되는 복음이에요. 그래서 요리문답은 이 기억을 통해서 무엇을 새롭게 알 수 있느냐? 바로 그 신앙의 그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창조와 구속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뭐 자세한 성구는 이미 이전에 다 했기 때문에 한번 다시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쉬실 이유가 없는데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시면서 이날을 거룩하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은요, 창조에 연관돼요. 그렇죠? 쉬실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친히 본을 보이사 너희도 이같이 하라 하셨고, 이, 이 주일을 지키면서 우리가 아 맞아, 주님의 엿새 창조를 기억하고 마지막 날에 온다는 또 새로운 회복을 또 생각하고, 아 창조하셨지? 주인이시지? 두 번째 뭐와 연관돼요? 안식 후 첫날 우리에게 주일의 규례를 새롭게 하시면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 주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원한 안식을 향해 달려나간다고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일을 지키는 것은 아주 대단한 의미가 있어요. 창조와 구속을 기념해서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이 온 우주 만물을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으니 나는 그 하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두 번째, 나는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새 땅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나아갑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소리 없는 외침이요, 신앙의 선포예요. 그래서 어떤 모임이 있고 불가피하게 뭔가를 거절할 때 저 그리스도인입니다. 주일을 지켜야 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요, 비겁한 변명이 아니라 신앙의 선포예요. 어, 저 가급적이면 이날은 좀 일을 안 하고 싶습니다. 대신 엿새 동안 제가 할 일은 충실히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 신앙을 선포할 때 하나님 기뻐하셔요.
안식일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지키는 것을 도와주고요. 안식일의 신실한 준수는 다른 모든 신앙적 의무를 더 잘 지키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구십이 편 십삼, 십사 절을 한번 보셔요. 이게 이제 안식일의 노래거든요. 시편 구십이 편이. 자, 보세요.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뭡니까? 여호와의 집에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 자들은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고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한다는 거예요. 그 주일 성수 잘하는 것은요, 여러분 복받는 길이에요. 왜냐하면 단순히 그냥 아, 예배 시간을 지켰어, 주일 잘 때웠어 이런 게 아니라 이날 주님의 창조와 구속을 기념하면서 다시 한번 그 사랑 안에 빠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의 봉사를 받고 성도의 교제를 누리고 성찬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신앙이 깊어지니 어떻게 복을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걸 한번 뒤집어 봅시다. 이제 오늘 요리문답 뒤에 나오죠. 어떻게든 사탄은 별수단을 다 써서 이날의 영광을 말살시켜 버리려고 하고 심지어 이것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려고 하고 모든 비종교적이고 불경한 요소를 들어오게 하려 한다 그러죠. 왜 그래요? 뒤집어 봐요. 주일을 그렇게 다 잘 지키면은 다른 모든 신앙적 의무를 더 잘 지키게 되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 그랬죠. 근데 이것을 다 바꾸면 주일을 안 지켜봐요. 그럼 말씀의 유익도 못 얻어요. 다른 신자들과의 교제도 끊어져요. 성찬의 떡과 잔을 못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일에 소외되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다 했는데 그 영광스러운 만남을 못 가져요. 이게 한두 주, 두 주 쌓여보세요. 제가 단언하는 거 있죠. 주일을 한 달, 한 달 정도만 주일 예배 한번 안 들어봐요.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마귀의 전략은 뭐예요? 여러분, 마귀는 영적인 공격을 합니다. 무슨 그 영적 전쟁할 때 뭔가 너무 심각하고 거대 담론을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가장 그 교묘한 방법은 주의를 대충 보내게 하는 거예요. 주일에도 공부 생각, 주일에도 돈 벌 생각, 주일에 놀러 갈 생각, 주일에 재미 볼 생각, 이 생각하느라 하나님께 오롯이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 좋을 것 같아요. 첫날 자야지 예배 시간에 온전히 집중할 텐데 자는 거예요.
주일에 와주기만 해서 고마운 거 아니에요. 마귀의 전략은 어떻게든 이 복음의 교제 가운데서 우리를 빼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데서 창조와 구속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데서 우리를 소외시켜가지고 신앙심을 약화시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약해지고 마귀의 나라는 점점 증진되겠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엄청난 의미들이 있어요. 선포하는 의미가 있다 그랬죠. 동시에 마귀의 나라, 사탄의 나라를 점점 침노해가는 것. 점점 공격하여 그들의 입지를 줄어들게 하는 것. 공격력 대포를 그들의 나라에 펑펑 쏘아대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는 것이. 예수 구원하셨다. 예수 부활하시어 온전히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 창조하셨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일을 지키는 것은 생각에는 큰 의미가 있어요. 백 년 전에 우리 선배들이 주일을 어떻게 지켰는가 생각해 보세요. 주일에 비가 내려요. 말린 고추를 걷지 않습니다. 야, 참 무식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회개하셔야 돼요. 그분들은요, 어떤 면에서는 너무 순수했고 그렇게 주님을 사랑했어요. 정말 죽느냐 사느냐 그런 결심으로 주님을 따랐다고요. 집에서 쫓겨납니다. 마을에서 버림받습니다. 경제적 입지가 줄어들어요. 유산 상속도 못 받고 아무튼 족보에서 파헤쳐져요. 하나님 복줘요. 신앙의 절개가 있었어요. 근데요, 요즘 그런 절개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저는 고등학교 때 주일에도 학교에 가야 됐어요. 개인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절개 얘기 때문에 여러분께 권면을 드리고 도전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병원 찬양하고 성가대 하고 학생회 모임하고 교회에서 주, 성찬 식탁 교제하고 그리고 학교에 가요. 그러면 이제 일요일에도 공부를 시킨 학교였기 때문에 출석부에 교회 다니는 애들은 십자가에 십자가 표시를 딱 합니다. 얘네들은 점심 때 오는 애들. 요 시간 넘기면 또 맞아요. 애들 공부하는데 중간에 온다고 분위기 흐트린다고 눈총을 받죠. 그러나 견뎠어요. 무엇이 옳은 줄 알았기 때문에 약간 투사 같은 절개가 있었어요. 수련회 갔다 옵니다. 그럼 맞아요. 가지 말라 그랬는데 갔기 때문에 복도에 뚜 다 서가지고 엉덩이 허벅지를 봤습니다.
맞아도 가요. 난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신앙의 절개가 있다고요. 여러분 지금은 뭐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A냐 B냐 선택할 때가 와요. 주일을 지키느냐 아니면 나 하고 싶은 거 하느냐. 주일을 지키느냐 아니면 돈 버는 일 하느냐. 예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창조를 소리 높여 찬송하느냐 아니면은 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느냐. 중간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절개가 있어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아니에요? 우리는 본질상 안식일을 잊어버려요. 우리는 망각의 존재니까요. 그러므로 계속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매일 말씀 보는 이유를, 매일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잘 까먹어. 그러므로 이 사계명은 다른 십계명보다 더 잘 경시됩니다. 따라서 주일을 좀 더 쉽게 홀대하고 간과할 수 있는 경향이 있어요. 안식일에 대한 우리의 지식은 전적으로 성경에 좌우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내려놓고 문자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잘 받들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여러분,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토요일에 일찍 주무세요. 안식일을 준비하라고. 이 향품을 바르려고 준비한 마리아는 전날만 바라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잘 준비하세요. 뭐 대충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전날 불금했으니까 또 토요일에 늦잠 자겠죠. 토요일에 또 늦게 자는 거예요. 악순환. 그러니까 월요일에 더 피곤해. 여러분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누구 백성인지 기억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교회 왔다는 자체로 안심을 하고 또 잊어버려. 그렇게 살 수는 없어요. 언제까지 그럴 수는 없어요. 우리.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합니다. 마귀가 계속 대포를 쏴요. 구원을 취소시킬 수는 없으니까 비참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려고 주일을 어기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있을 수 없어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신 예수님. 오늘 우리 찬양했잖아요. 죄와 사망 권세 이기신 전능하신 예수님. 구주님이 안식 첫날 부활하셔가지고 창조와 구원의 기치를 높이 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분과 함께 살아야 되지. 확실한 증거는 바로, 확실한 표시는 바로 주일을 기억하면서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주님, 이날을 위해서 내가 엿새 동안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내 주 예수님의 복음을 찬양하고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부족함 없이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날을 기억하며 정말 순수하게 지킬 때 우리가 행동으로 선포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이 날을 정말 복음 안에서 잘 준수할 때 마귀의 나라는 축소될 것입니다. 주의 복음의 대포가 마귀의 진을 공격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 확장될 줄 믿습니다.